활력 있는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기존의 증상 완화 위주의 획일화된 치료가 아닌 기능의학적 관점에서 십오 년간의 임상과 경험을 바탕으로 확립한 건강 철학 펜타힐을 여러분과 공유합니다. 평생 활력을 위한 펜타힐링, 지금 시작합니다.
본 방송에 나오는 의학적 견해는 일반적인 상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베시티 코드 읽어준 남자 물리치료사이자 트레이너 박묵희입니다. 벌써 두 번째 시간이네요. 이번 시간에는 오베시티 코드 파트 원, 왜 비만이 유행이 되었을까? 입니다. 비만은 고혈압, 당뇨병, 지질대사 이상을 주된 증상으로 하는 대사증후군의 중심 병리 기전으로 간주되어 국민 건강을 위협하는 질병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체중 조절을 위해 어떠한 식이요법이, 어떤 종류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같은 칼로리의 섭취함에도 건강에 보다 효과적인지에 대한 질문은 수천억짜리 질문이며 동시에 지난 수십 년간 의학 분야에서 아직 해결하지 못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아직까지 의학계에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 논쟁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만약 부작용이 없고 노력을 하지 않고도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나온다면 그 사람은 빌 게이츠보다도 억만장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저는 휘트니스 업계에서 일하는데 비만으로 인해 살을 빼고 건강을 되찾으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위 헬스장을 둘러보면 트레이너들마저 살을 빼라고 조언을 하면서도 자기 자신도 뚱뚱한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살을 못 빼는 원인을 회원의 의지의 문제로 돌리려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트레이너보다 운동할 시간이 없고 바쁜 일과 속에서도 트레이너를 찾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의지를 가진 회원일 것입니다. 이러한 회원에게 의지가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스트레스만 가중시켜서 그 회원은 오히려 더 운동과 담을 쌓게 될 것입니다. 단순히 칼로리 계산과 회원의 의지만으로 살을 빼는 방법은 틀렸습니다. 다이어트에서 단순한 칼로리 계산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실제로 저는 극도의 다이어트를 수년간 해왔습니다. 칼로리를 계산하는 것은 더 스트레스를 동반하게 되고 오히려 몇 주 이상 지속하기 힘들어지고 요요 현상을 불러일으킵니다. 전문가라면 적게 먹고 운동하세요 만을 모토로 하는 비전문가나 관리 실수 이상의 구체적이면서도 근본적인 그리고 과학적인 해결을 도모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칼로리를 단순히 계산한다기보단 스트레스 받는 요소를 줄이고 잠을 푹 자고 음식의 종류와 질을 높여서 자연스럽게 식욕 관련 호르몬을 조절하게 만들어야 건강한 다이어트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만이 어떻게 유행을 하게 되었는지 비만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베시티 코드 파트 원 The Epidemic. 일. 어떻게 비만이 유행병이 되었을까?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는 모든 기생충들 중 나는 비만만큼 인간에게 괴로움을 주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다. 윌리엄 벤팅. 나를 항상 번거롭게 해왔던 질문이 있다. 뚱뚱한 의사들은 왜 있는가? 인간 생리학에 인정받는 전문가로서 의사들은 비만의 치료와 원인에 대해 전문가여야 할 것이다. 대부분의 의사들은 일을 열심히 하며 스스로에게도 엄격한 편이다. 그 아무도 뚱뚱해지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의사들은 건강하고 날씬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렇다면 왜 뚱뚱한 의사들이 존재하는 것일까? 체중 감량에 대한 기준 처방법은 적게 먹고 더 많이 움직여라이다. 아주 타당하게 들리는 처방법이다. 하지만 왜 제대로 작용하지 않는 것일까? 체중을 감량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이 충고를 따르지 않는 것일 수도 있다. 의지는 있지만 실천을 못하는 것일 수도 있다. 하지만 대학 학부, 의과대학, 인턴, 레지던트, 연구 등을 마무리하기 위한 헌신을 생각해보라. 과체중인 의사들이 그들 자신의 충고를 따르기 위한 의지가 부족한 것이라고는 상상하기 힘들다. 이것은 전통적인 충고가 단순히 틀렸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둔다. 만일 그렇다면 비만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근본적으로 틀렸을 것이다. 현재 비만의 유행을 고려했을 때 나는 이것이 가장 그럴듯한 시나리오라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비만이라는 질환을 이해하기 위해서 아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 우리는 비만이나 다른 질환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가지고 시작해야 한다. 무엇이 원인인가? 우리는 이미 이에 대한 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질문을 고려하지 않는다. 너무 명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섭취하는 칼로리와 사용하는 칼로리의 문제이다. 칼로리는 숨쉬기, 근육과 뼈의 형성, 혈액순환과 다른 신진대사 기능 등을 위해 신체에 의해 사용되는 음식 에너지의 단위이다. 어떤 음식 에너지는 지방의 형태로 저장된다. 섭취하는 칼로리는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의 에너지이다. 사용하는 칼로리는 이 다양한 신진대사 기능으로 사용되는 에너지이다. 우리는 섭취하는 칼로리가 사용하는 칼로리를 넘게 되면 그 결과로 체중이 증가된다고 말한다. 너무 많이 먹는 것과 운동을 너무 적게 하는 것은 체중 증가를 유발한다고도 말한다. 또한 너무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는 것은 체중 증가를 유발한다고 말하기도 한다. 이러한 사실들은 너무 명백해서 우리는 의심의 여지 없이 이를 사실로 받아들인다. 하지만 이것들은 사실이 맞을까? 근인과 궁극 원인.
과도한 칼로리는 체중 증가의 근인이 될 수 있지만 궁극 원인은 아니다. 궁극 원인은 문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현상들을 유발한다. 알코올 중독에 대해 생각해보자. 알코올 중독을 유발하는 것은 무엇인가? 알코올 중독의 근인은 너무 많은 술을 마시는 것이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쓸모 있는 사실은 아니다. 질문과 원인은 동일하다. 알코올 중독의 의미는 너무 많은 알코올을 마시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에 대한 처방은 근인을 대상으로 한다. 알코올 섭취를 그만두어라. 이것은 딱히 도움이 되지 않는다. 중요한 질문. 우리가 실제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알코올 중독의 궁극 원인은 무엇이며 왜 알코올 중독이 발생하는 것인가? 이다. 궁극 원인들은 이러하다. 알코올 자체에 대한 중독, 알코올 중독의 가족력, 중독적인 성격, 과도한 스트레스. 여기 우리에게 진짜 질환이 있으며 이에 대한 치료법은 근인이 아니라 궁극 원인을 대상으로 해야 한다. 궁극 원인을 이해하는 것은 사회적 지원 네트워크나 재활치료와 같은 효과적인 치료법으로 이어진다. 다른 예시에 대해서 살펴보자. 비행기가 왜 추락하는 것일까? 근인은 중력을 극복하기 위한 힘이 충분하지 않았다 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딱히 도움은 되지 않는다. 궁극 원인들은 이러하다. 인간의 실수, 기술적인 문제, 날씨의 문제. 궁극 원인을 이해하는 것은 비행사 교육의 개선, 기계 보수 스케줄 조정 등과 같은 더 나은 해결법을 제공할 것이다. 중력을 극복하는 힘을 더 제공하는 것, 더 큰 날개, 더 강력한 엔진은 비행기 추락 사고 횟수를 감소시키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모든 것에 적용된다. 예를 들어 이 방은 왜 이렇게 더울까? 근인. 방으로 들어오는 열 에너지보다 방을 나가는 열 에너지가 더 적다. 해결안. 선풍기를 틀어 방 밖으로 열 에너지를 배출시켜라. 궁극 원인. 온도 조절 장치가 너무 높게 설정되어 있다. 해결안. 온도 조절 장치를 낮춘다. 배가 왜 가라앉을까? 근인. 중력이 부력보다 더 크다. 해결안. 배의 무게를 줄여서 중력을 감소시킨다. 궁극 원인. 배에 큰 구멍이 있다. 해결안. 구멍을 메꾼다. 각각의 경우에서 문제의 근인에 관한 해결안은 의미가 별로 없다. 이에 비해 궁극 원인에 관한 해결안은 훨씬 더 성공적이다. 이는 비만의 경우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체중 증가의 원인은 무엇인가? 근인. 소비하는 칼로리보다 섭취하는 칼로리가 더 많다. 만일 이것이 근인이라면 위의 질문에 관해 언급되지 않은 궁극 원인은 개인적인 선택이다.
우리는 브로콜리 대신 감자튀김 먹는 것을 선택한다. 우리는 운동 대신 티비 보는 것을 선택한다. 이를 통해 비만은 이해되고 조사되어야 하는 질환에서 개인의 실패와 성격상의 결함 등으로 여겨진다. 비만의 궁극 원인을 조사하기 이전에 우리는 문제를 너무 많이 먹는 것, 과식, 너무 적게 운동하는 것, 태만으로 만들어버린다. 과식과 태만은 일곱 가지 대죄 중 두 가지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만을 그들 스스로 유발한 것으로 여긴다. 그들은 자신을 관리하지 않은 것이다. 우리는 이것으로 문제에 대한 궁극적인 원인을 찾은 것으로 생각한다. 이천십이 년 온라인 설문조사에서 육십일 퍼센트의 미국 성인들은 먹는 것과 운동에 대한 개인적인 선택은 비만의 유행의 원인이라고 생각한다고 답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비만인 사람들을 차별하고 혐오하는 동시에 불쌍히 여기기도 한다. 하지만 간단히 재고를 해보았을 때 이 생각은 사실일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사춘기 이전의 소녀들과 소년들의 평균 체지방 비율은 동일하다. 사춘기 이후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약 오십 퍼센트 더 많은 체지방 비율을 가진다. 이 변화는 평균 남성이 평균 여성보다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함에도 불구하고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렇다면 왜 이것은 사실일까? 궁극 원인이 무엇일까? 이것은 개인적인 선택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 이것은 성격의 결함으로 인한 것이 아니다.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더 과식을 하고 더 게으르지 않다. 여성과 남성을 구분할 수 있도록 하는 호르몬이 여성들이 과도한 칼로리를 사용하는 것보다 지방으로 축적하도록 하는 것이다. 임신 역시 상당한 체중 증가를 유발한다. 이에 대한 궁극 원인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임신으로부터 유발되는 호르몬의 변화가 체중 증가의 궁극 원인임이 명백하다. 근인과 궁극 원인을 이해하는 것에서 그릇된 이해를 하게 되면서 우리는 비만의 해결책을 칼로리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전문가들은 모두 이에 동의를 한다. 유에스 Department of Agriculture의 Dietary Guidelines for American 이천십 년에 업데이트된 이러한 권장을 핵심으로 한다. 체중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총 칼로리 섭취량을 조절하라. The Centers for Disease Control은 환자들에게 칼로리 균형을 맞추는 것을 촉구한다. National Institute of Health 팜플렛의 권장에 의하면 건강한 체중에 대한 목표는 섭취하는 칼로리를 줄이고 운동을 늘리는 것이다. 이 모든 권장사항들은 비만 전문가들에 의해서 그 유명한 더 적게 먹고 더 많이 움직여라는 계획을 형성하도록 한다. 하지만 여기 독특한 생각이 있다. 우리가 이미 비만의 원인을 이해하며 어떻게 이를 해결해야 하는지 이해하고 비만 프로그램과 비만 교육에 수천만 달러를 사용했지만 우리는 왜 여전히 뚱뚱해지는 것일까?
비만 유행의 해부학. 우리는 항상 칼로리에 집착해왔던 것은 아니다. 인간 역사 대부분에서 비만은 아주 드물었다. 전통적인 사회에서 전통적인 식단을 섭취한 개인들은 거의 비만하지 않았으며 이것은 음식이 풍부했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다. 문명이 발전하면서 비만의 발생이 이어졌다. 원인에 대해서 생각하는 와중 많은 사람들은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분을 원인으로 여겼다. 저탄수화물 식단의 아버지로 여겨지는 브리아 사브랭은 천팔백이십오 년에 The Physiology of Taste라는 영향력 높은 textbook을 써냈다. 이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한다. 비만의 주된 문제점 중 두 번째 문제는 매일 섭취하는 밀가루로 뒤덮인 탄수화물이 가득한 음식들이다. 우리가 이미 말했듯이 녹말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 모든 동물들은 뚱뚱하게 자란다. 이것은 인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우주의 법칙이다. 모든 음식들은 세 가지 다량 영양소로 나뉘어질 수 있다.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다량 영양소의 다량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들이 대부분 이 세 가지 그룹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말한다. 미량 영양소. 음식의 적은 부분을 이루고 있는 영양소는 비타민 A, B, C, D, E, K와 철분, 칼슘과 같은 미네랄을 말한다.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과 당분은 모두 탄수화물이다. 몇십 년 후에 윌리엄 벤팅, 영국 장의사는 정제된 탄수화물이 살찌게 하는 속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발견하였다. 천팔백육십삼 년에 그는 Letter on Corpulence Addressed to the Public이라는 팜플렛을 발행하였으며 이것은 세계 최초의 식단책으로 여겨지기도 한다. 그의 이야기는 별로 특별하지가 않다. 그는 비만아가 아니었으며 그는 비만의 가족력을 가지지도 않았다. 하지만 그가 삼십 년대 중반이 되었을 때 그의 체중이 증가하기 시작했다. 많이는 아니었다. 일 년에 일, 이 파운드 정도. 그가 육십이 세가 되었을 때 그의 키는 오 점 오 피트였으며 체중은 이백이 파운드, 구십이 킬로그램가 되었다. 현대 기준에 있어서 놀랄 만한 체중은 아니지만 당시 그는 꽤 뚱뚱한 사람으로 여겨졌다. 이에 괴로워하던 그는 그의 의사들에게 체중 감량에 대한 조언을 구했다. 처음에 그는 음식 섭취를 줄였지만 이는 그를 배고프게만 만들었다. 최악인 것은 체중 감량도 실패했다는 것이다. 그 다음으로 그는 그의 집에서 가까운 런던 템즈강을 따라 노를 저으며 운동을 시작해보았다. 그의 체력은 개선되었지만 그는 억누를 수 없는 엄청난 식욕을 가지게 되었다. 여전히 그는 체중 감량에 실패하였다.
마지막으로 그의 의사의 충고에 따라 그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따라보았다. 당분이 많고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음식이 살찌게 한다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는 그의 식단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던 모든 빵, 우유, 맥주, 단 음식들, 감자의 섭취를 그만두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식단을 정제된 탄수화물 포함량이 낮은 식단으로 여긴다. 윌리엄 벤팅은 체중 감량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감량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 그는 또한 건강하다고 느낄 수 있었으며 이로 인해 그는 그의 유명한 팜플렛을 작성하기 시작하였다. 그는 체중 증가는 살찌게 하는 탄수화물을 과다하게 섭취하였을 때 유발된다고 생각하였다. 다음 세기의 대부분에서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는 것은 비만의 치료의 기준으로 여겨졌다. 천구백오십 년에 이르렀을 때 이것은 기준이 되는 충고가 되어 있었다. 만일 조부모에게 비만의 원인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그들은 칼로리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것이다. 대신 그들은 탄수화물 함량이 높고 당분이 높은 음식을 피하라고 말할 것이다. 일반적인 상식과 경험에 의한 관찰로 인해 이것은 사실로 여겨졌다. 영양 전문가들과 정부의 의견은 필요하지 않았다. 칼로리를 세는 것은 체중 조절의 과학적인 시스템으로서 닥터 로버트 휴지 로즈의 Eat Your Way to Health라는 책과 함께 천구백 년대 초반에 시작되었다. 이 책의 내용은 천구백십팔 년에 닥터 룰루 헌트 피터에 의해 쓰여진 베스트셀러 Diet and Health with Key to the Calorie에 의해 이어졌다. 구 유에스 Food Administration의 수뇌부인 허버트 후버는 칼로리를 세는 것으로 전환하였다. 닥터 피터스는 하루들에게 하루 이틀 굶는 것으로 시작한 후 하루 천이백 칼로리를 섭취하는 것으로 유지하라고 권장한다. 단식을 하라는 조언은 빠르게 잊혀졌지만 현대의 칼로리를 세는 스케줄은 별다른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르렀을 때 심장질환의 대단한 유행은 공적인 관심사가 되었다. 건강한 미국인들의 심장마비 발생률은 규칙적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보였다. 지나고 나서 보니 그러한 유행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을 명백하다. 공중위생의 개선과 함께 백신과 항생제의 발전은 의학의 구조를 개조하였다. 폐렴, 결핵, 위장 감염과 같이 이전에는 치명적이었던 감염 질환들은 치료가 가능해졌다. 심장질환과 암은 비교적으로 더 높은 비율로 발생하게 되었으며 이것은 대중들에게 유행이라는 잘못된 해석으로 이어졌다. 표 일 다시 일을 보라. 표 일 다시 일. 천구백 대 천구백육십 년의 미국인들의 사망 원인. 천구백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까지의 수명 증가는 심혈관 질환 유행의 개념을 강화시켰다. 천구백 년의 백인 남성의 수명은 오십 년이었다.
천구백오십 년에는 백인 남성의 수명이 육십육 년이 되었고 천구백칠십 년에는 육십팔 년이 되었다. 만일 사람들이 결핵으로 사망하지 않는다면 심장마비를 겪기 충분할 정도로 오래 살게 되었다. 현재 평균 첫 심장마비 발생 나이는 육십육 세이다. 오십 세 남성의 심장마비 발생 위험도는 육십팔 세 남성의 심장마비 위험도보다 훨씬 낮다. 그러므로 수명이 길어지는 것의 자연스러운 결과는 심혈관 질환 발생률의 증가이다. 하지만 모든 대단한 이야기에는 악당이 필요하며 식이지방이 그 역할에 발탁되게 되었다. 식이지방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것으로 여겨졌으며 콜레스테롤은 혈액에 존재하는 심장질환에 기여하는 지방물질로 여겨졌다. 곧 의사들은 저지방 식단을 지지하기 시작하였다. 엄청난 관심과 부실한 과학과 함께 식이지방의 악마화가 진행되었다. 여기엔 당시 우리가 보지 못했던 문제점이 존재한다. 세 가지 다량 영양소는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이다. 식이지방의 섭취량을 줄이는 것은 단백질 또는 탄수화물로의 대체를 의미한다. 고기와 유제품과 같은 고단백질 음식들은 고지방이기도 하기 때문에 식단에서 지방의 섭취량을 줄이면서 단백질의 섭취를 유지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다. 그러므로 만일 어떤 사람이 지방의 섭취를 줄이게 된다면 그 사람은 탄수화물의 섭취량을 늘려야 할 것이다. 발전된 세계에서 이러한 탄수화물은 대체로 정제된 탄수화물일 것이다. 저지방 이퀄 고탄수화물. 이 딜레마는 인지적 불협화를 만들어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동시에 좋으면서 나쁠 수가 없었다. 대부분의 영양 전문가들에 의해 제시된 해답은 탄수화물이 더 이상 체중을 증가시키지 않는다는 것을 제안하는 것이었다. 대신 칼로리가 체중을 증가시킨다는 것을 제시하였다. 증거나 역사적인 전례 없이 특정한 음식이 아닌 과도한 칼로리가 체중을 증가시킨다고 임의적으로 결정되었다. 대신 지방이 살을 찌우는 영양소가 되었다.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개념이다. 섭취하는 칼로리, 소비하는 칼로리 개념은 살찌우는 탄수화물 개념을 대신하게 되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것을 믿는 것은 아니다. 유명한 반대 인사들 중 한 명은 영국 영양사인 존 유드킨이다. 식단과 심장질환에 대해 배우던 중 그는 식이지방과 심장질환 간의 연관성을 전혀 발견하지 못했다. 그는 비만과 심장질환의 주된 범인은 바로 설탕이라고 말했다. 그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저서 Pure White and Deadly: How Sugar is Killing Us는 미래를 예견한다. 설탕과 식이지방 중 실제 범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과학적인 논의는 계속해서 이어졌다. 식단 가이드라인. 천구백칠십칠 년에 마침내 문제가 해결되었다. 과학적인 발견에 의한 것이 아니라 정부의 결정에 의해서 맥고번의 의장은 조사위원회를 개최하였으며 며칠간의 숙고 끝에 식이지방의 유죄로 결론지었다.
식이지방은 심장질환을 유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비만을 유발하는 것으로도 여겨지게 되었다. 이는 미국의 식단 목표로 이어졌다. 전체 국가, 곧 세계는 정치인에게서 영양 충고를 받게 되었다. 처음으로 미국 정부가 미국의 부엌에 무단으로 침입을 하였다. 어머니는 우리에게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먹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주시곤 하였다. 하지만 지금부터 빅브라더가 우리에게 이를 알려줄 것이다. 그는 지방 섭취량을 줄이고 탄수화물 섭취량을 늘려라 고 말하고 있다. 몇 가지 구체적인 식단 목표가 설정되었다. 탄수화물 섭취량이 총 칼로리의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되도록 조절하라. 지방 섭취량은 총 칼로리의 삼십 퍼센트로 줄이고 포화지방의 섭취량은 총 지방 섭취량의 삼분의 일 이하가 되어야 한다. 과학적인 증거 없이 이전에 살을 찌우던 탄수화물은 대단한 변형을 하게 되었다. 가이드라인은 설탕의 단점을 여전히 인지하고 있었으나 정제된 탄수화물은 수녀원의 수녀와 같이 아무 죄가 없게 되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혐의를 벗게 되어 건강한 통밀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다. 증거가 있었을까? 증거는 고려되지 않았다. 이러한 식단 목표는 영양적 통설이 되어버렸다. 다른 모든 것은 이교도가 되었으며 통설을 따르지 않을 시엔 비웃음을 당하게 되었다. 천구백팔십 년에 발행된 The Dietary Guideline for Americans의 맥거번의 권장사항을 따랐다. 세계의 영양적 구조는 영원히 바뀌게 되었다. The Dietary Guidelines for America는 현재 오 년마다 업데이트되며 오명이 난 음식 피라미드를 통해 반사실적 영광을 누리고 있다. 피라미드의 토대를 형성하는 음식들, 우리가 매일 섭취해야 하는 음식들은 빵, 파스타, 감자였다. 이 음식들은 이전까지만 해도 날씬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피해왔던 음식들이었다. 예를 들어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의 천구백구십오 년 팜플렛인 American Heart Association Diet An Eating Plan for Healthy Americans에 우리가 지방과 콜레스테롤 함량이 낮은 빵, 시리얼, 파스타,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채소를 하루 여섯 번 이상 섭취해야 한다고 말한다. 마실 것에 있어서는 과일 펀치와 탄산음료를 권장한다. 흰빵과 탄산음료, 저녁 식사의 챔피언이다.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게 감사를 표현한다. 이 새로운 세계에 들어서면서 미국인들은 영양적 권위자들의 권장사항을 따르기 위해 노력하였으며 지방, 붉은 고기, 계란의 섭취량을 줄이고 탄수화물 섭취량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였다. 의사들이 사람들에게 금연을 권하였을 때 흡연율은 천구백칠십구 년 삼십삼 퍼센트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이십오 퍼센트로 하락하였다. 의사들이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라고 하자 고혈압은 사십 퍼센트가 하락하였고 고콜레스테롤은 이십팔 퍼센트가 하락하였다. 에이에이치에이가 우리에게 더 많은 양의 빵과 주스를 섭취하라고 권장하자 우리는 더 많은 양의 빵과 주스를 섭취하였다.
설탕의 섭취량은 불가피하게 증가하였다. 천팔백이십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까지 캐러비안과 남아메리카에 새롭게 생겨난 설탕 플랜테이션은 천구백이십 년에서 천구백칠십칠 년 급증한 미국의 설탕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었다. The Dietary Guideline for Americans 천구백구십칠 년의 명백한 목표 중 하나는 과도한 설탕 섭취를 피하라였지만 어찌되었든 설탕의 섭취량은 이천 년까지 증가하였다. 지방에 대한 관심과 집중과 함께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에서 눈을 떼었다. 모든 것은 저지방이거나 저콜레스테롤이었으며 아무도 설탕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식품 가공업체들은 이를 눈치채고 음식의 맛을 더하기 위해서 음식에 설탕을 첨가하였다. 정제된 곡물의 섭취량은 거의 사십오 퍼센트로 증가하였다. 북미의 탄수화물은 정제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콜리플라워나 케일이 아닌 더 많은 저지방빵, 파스타를 섭취하였다. 성공적이었다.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평균 지방 섭취량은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줄어들었다. 버터 섭취량은 삼십팔 퍼센트 줄어들었다. 동물성 단백질 섭취량은 십삼 퍼센트가 줄었다. 계란 섭취량은 십팔 퍼센트가 줄었다. 곡물과 설탕 섭취량은 늘어났다. 이때까지도 저지방 식단은 제대로 검증되지 않았었다. 우리는 이 식단이 인간의 건강에 어떠한 영향을 끼-, 미칠지 몰랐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십만 세의 자연보다 우리가 더 영리하다는 치명적인 자만심이 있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연적인 지방에게 등을 돌리고 빵과 파스타 같은 정제된 저지방 탄수화물을 포용하게 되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천 년대에 이르러서도 에이치에이에이는 저탄수화물 식단을 위험한 유행이라고 여긴다. 저탄수화물 식단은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계속되어 사용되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말이다. 그 결과는 심장질환의 발병률은 예상과 달리 줄어들지 않았다. 하지만 이 식단에 대한 결과는 확실히 존재했다. 비만의 급작스러운 증가는 정확히 저지방 고탄수화물 식단과 함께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 우리의 유전적인 요소에 실수가 있는 것은 아닐까? 오늘 책 읽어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이어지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